율법과 십계명이 우리를 고발하는 거예요. 의롭지 못하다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만, 예수 안에 들어가야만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되는 거라고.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이 모세에 매여 있으면 그 모세가 그들을 고발하는 것이죠. 우리가 율법과 십계명에 매여 있으면 그 율법과 십계명이 우리를 흠이 있는 자라고 하나님께 고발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두 돌판을 깨뜨리고 두 번째 돌판을 궤 안에 넣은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사심으로 우리 모든 허물을 예수님 품 안에 넣어줬다와 똑같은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예수님이 올라가시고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서 하시는 일은 우리로 진리의 귀가 열도록 지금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복음으로 바꿔준 일이 우리가 문자로 읽어낼 수 있도록 문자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거라고. 근데 이 문자를 깨뜨려서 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라고. 그래서 성령에 가르쳐 주시는 말씀에 따라 이 말씀을 봐야만 복음의 이 말씀으로 바뀌는 거예요. 특히나 이 구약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시간적 개념이 우리 육에게는 작동하기 때문에 십자가의 일, 복음의 일이다 라고 읽어내기가 매우 어렵다라고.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읽어야 말씀이 열리고 보이는 거예요.